김민규 전도사와 함께하는 은혜로운 삼 분 설교 시간. 오늘의 제목은 평안입니다. 평안. 평안. 우리는 평안을 얻기 위해 갖은 노력을 합니다. 술도 마시고 또 때로는 쾌락에 빠지고 또 그렇습니다. 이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, 진정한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것은 세상적인 방법은 절대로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세상적인 방법으로는 일시적으로 쾌락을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영원히 가지 못합니다. 우리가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됩니다. 우리 마음을 활짝 열 때 예수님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고 성령님 내주하십니다. 그럴 때 마음에 넘치는 평안이 넘쳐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, 평안을 얻기 위해서 뭐 다른 방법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. 예수님만 믿으면 그 안에 평안도 있고 영생도 있고 승리도 있고 성공도 있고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. 왜요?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요. 예수님은 어, 구세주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. 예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. 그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우리는 평안을 얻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반드시 믿어야만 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, 평안을 얻기 위해서 다른 방법을 쓰지 마십시오. 더욱더 쾌락에 빠질수록 쾌락의 늪에 점점 빠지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. 욕심이 잉태한 듯 죄를 낳고 죄를 장성해서 사망에 이릅니다. 할렐루야. 쾌락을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이 다 욕심으로 말미암아 잘못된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또 영접할 때 보혜사 성령님 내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얻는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좋은 점입니다. 그리고 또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시청자 여러분, 우리 다 평안을 얻읍시다. 감사합니다.